자, 안녕하십니까. 폴라리스오피스 한글과 컴퓨터입니다. 자, 예전에 GTP 스토어 관련주였고, 또 어제는 또 자, 생성형 AI 시장 확대 기대감 이런 걸로 수혜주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폴라리스 오피스는 어제 상당히 맹렬한 기세로 상한가를 갔다가 일단은 말려 내려갔어요. 초반에. 자, 초반에 이거 갖다 붙였으면 굉장히 강상이었죠. 근데 일단 매물도 출회된 것으로 보입니다. 자, 한글과 컴퓨터도 마찬가지인데 한글과 컴퓨터도 고가 26% 갔다가 좀 윗꼬리를 좀 달았어요. 자, 근데 뭐 한글과 컴퓨터는 보니까 뭐 내부자 매도 뭐 얘기가 나왔네요. 경영지원본부장 뭐 부사장이 어느 정도 매도를 했다고, 뭐 당연한 겁니다. 나중엔 뭐 매물 흘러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일단 각도가 좀 너무 좀 살벌하죠. 예. 자, 뭐 특별히 수혜가 된다 이런 것들은 나중에 매출 나오고 이런 것들이 연결이 좀 되겠죠. 근데 빠르게 올라온 애들은 보통 빨리 엮이는 애들은 관계성보다는 작전주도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예. 자, 보통 정말 수혜주들은 뒤에 나중에 올라요. 매출 끼고 타고 성장성 확인하고 오르죠. 이제 먼저 설레발 치는 종목들은 굉장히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폴라리스 오피스는 앞전을 이렇게 보시면 매물들이 있어요. 앞전 매물들이. 자, 뭐 거의 최후 저항은 15,000원이 될 것 같고, 자, 여기서 끝날 것 같진 않지만 또 쉽게 보내주지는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 오늘은 하락 가능성도 상당히 있어요. 이렇게 되면. 자, 근데 오늘 하락해도 음봉으로 이렇게 마감하지는 않는다. 음봉으로 막 이렇게 저가 마감하지는 않겠죠. 그죠? 오늘도 활발한 움직임이 좀 기대가 좀 됩니다. 자, 오늘의 제가 볼 때는 매수 포인트는 기다리는 게 맞다고 봐요. 그래서 전 8,000원에서 7,500원까지 조정을 이 자리를 1차 매수로 보는 게 맞습니다. 자, 분명히 어제도 따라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어제 시장이 사실 좋진 않았어요. 그죠? 2차전지들 하락하면서 굉장히 좀 시장이 기대감과 달리 나빴기 때문에 더 체감하는 장이 안 좋았다는 얘기죠. 그죠? 그렇게 되면 이런데 자금이 쏠릴 수밖에 없어요. 5분봉으로 한번 딱 보시면, 자, 초반에 이 기세가 나오는데 이게 몇 분이죠? 15분이잖아요. 그죠? 초반 이거 전부 다 검색으로 걸린다는 거죠. 자, 그러면 상가는 줄 알고 일단 상따 붙이는 사람들도 많이 생기죠. 예. 자, 그리고 바로 죽이지도 않았어요. 그죠? 내려와서 이렇게 그러니까 결국 물타기를 시켰죠. 근데 요 언덕을 못 넘죠. 예. 자, 요 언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 9,150원. 요 언덕을 못 넘어요. 그리고 어제 맥시멈 언덕이 9,000원이 안 됐어요. 그죠? 여기가 9,000원을 돌파 실패했죠. 그러니까 오늘 9,000원도 상당히 큰 저항이 되겠죠. 정확하게 한 8,900원 정도 되는데 이 자리가 굉장히 저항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오늘 8,900원부터 상방으로 좀 저항이 되고, 자, 그리고 오늘도 뭐 시가 낮게 출발할 수도 있고 뭐 쏠리면 또 상승 출발할 수도 있으나 오늘은 조정각을 조금 봐줄 필요도 있죠. 이제 뭐냐면 여기를 찌르고 실패했잖아요. 자, 투터치는 나오겠죠. 그래도 AI를 지금 달고 있으니까. 왜냐하면 지금 시장에서 갈 수 있는 게 몇 개 없잖아요. 예. 그죠? 예. 2차전지 공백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 터치죠. 그죠? 그러면 7,500원. 예. 자, 솔직히 그냥 기업 가치로 보면 이 종목을 7,500에 사고 싶진 않으나, 예, 지금 거의 뭐 그림 종목이잖아요. 그죠? 미래만 보고 때리는 그림 종목이라는 거. 예. 자, 7,500원, 8,000원이 어쨌든 공략 1차 포인트가 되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굉장히 좀 실수하신 분 있잖아요. 아, 그래 AI인데 하고 막 한 9,000 막 원대 중후반에 막 사신 분들은 싼 거고 윗꼬리 달리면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건 내주는 수밖에 없습니다. 예. 자, 이걸 꼭 본전에 나오는 것도 승리예요. 예, 매수를 실수했을 때 그거 꼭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스트소프트도 원래 보라는데 이스트소프트는 지금 거래 정지예요. 너무 각도가 너무 살벌해서 얘도. 예. 자, 한글과 컴퓨터인데 한글과 컴퓨터도 어제 보시면 그냥 요렇게, 그죠? 얘는 좀 다른 모양이죠. 그리고 불꽃 슈팅이 후반에 나오고 근데 윗꼬리가 달렸어요. 예. 자, 그렇다는 건 얘도 후반에 들려놓고 부담감이 된다는 얘기겠죠. 그죠? 가격적인 부담감. 34,500원 제가 이거 언제 영상 한 일주일 11일 전에 찍었네요. 예. 찍었었는데 폴라리스오피스, 이스트소프트, 한글컴퓨터 이렇게 같이 찍었었는데, 자, 이거 이때 제가 34,500원 닿을 가능성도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생각보단 좀 빨리 닿았네요. 그죠? 예. 자, 이게 제가 11일 날 찍었네요. 1월. 예. 그럼 이날, 그죠? 그러니까 요 캔들 보고 거의 비슷하게 맞았네요. 그죠? 27,000원 1차 저항. 1차 저항에서 주춤주춤 두 번 했죠. 그죠? 예. 자, 그리고 34,500원까지 찍었기 때문에 얘도 파동학으로는 할 거는 다 했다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더 못 오른다는 얘기가 아니라, 예, 일단은 기본은 했다. 예, 이렇게 봐야죠. 그죠? 기본적인 거는. 예. 자, 얘도 싼 거를 좀 노려볼 필요가 있고, 얘도 오늘 조정이 들어올 수는 있어요. 자, 얘는 뭘 봐야 되냐면 일단 오늘 3일선 조정을 봐야 돼요. 3일선. 33,000원대 3일선 조정. 예. 그리고 5일선 사이, 요 사이를 좀 봐줄 필요가 있어요. 자, 굳이 라인으로 조금 안전한 라인들은 31,500원. 요 부근에서 받는 게 사실 제일 안전하죠. 자, 그리고 이렇게 각도 있을 때 받는 건 칼 손절하셔야 돼요. 예. 자, 이거 성장하겠지, 뭐 또 가겠지. 물론 훨씬 더 갈 수는 있지만 그거를 가정해서 따라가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건 되게 조심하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지금 각도가 이렇죠. 이래요. 이렇기 때문에 분명히 꺾일 때가 나왔어요. 아무리 AI 뭐 요새 인기가 있어도 꺾일 때가 나왔다는 거. 그리고 마찬가지로 계속까지는 못해요. 우리가 옛날에 메타버스 얘기할 때 꼭 무슨 끝까지 지구 끝까지 갈 것처럼 올라갔었죠. 각도도 살벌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빨리 죽었어요. 그리고 그 죽는 각도가 굉장히 빨랐다는 거. 그런 종목들 다 마찬가지죠. 그때 인기고, 물론 향후에 그런 것들 다 알지만, 좀 약간의 그런 게 있다는 거죠. 그죠? 작전성. 근데 AI는 조금 다르다는 거. 메타버스하고는 좀 다릅니다. AI는. 국한돼 있지 않고 더 와이드하죠. 범용이 크다는 거. 이런 장점이 있다는 거, AI가. 자, 그렇게 두 종목 좀 조심해서 좀 보실 필요가 있고, 자, 폴라리스 오피스는 이 물량을, 윗꼬리 물량을 소화하는데 뭐 좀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며칠이 걸릴 수도 있고, 물론 오늘 하루에 소화할 수도 있고, 하지만 이거 소화하면 10,000원까지 가는 거는 굉장히 쉬워요. 10,000원 돌파. 그리고 어쩌면 테마가 더 깊숙해지면 15,000원까지도 조심스럽게 말씀 좀 드릴게요. 15,000원까지도, 요 언더까지도 갈 가능성이 있다. 추세는 이미 돌렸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를 먹어갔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 자, 한글과 컴퓨터는 그거에 비해서는 좀 무게가 있어요. 이거 거의 1조 아닌가요? 8,400억이네요. 8,500억. 약간의 무게는 있는데, 자, 이 종목도 여기 언덕은 넘어섰죠. 이거 월봉 또 체크해야죠. 딱 보시면 어때요? 자, 월봉 자, 그죠? 요 앞전은 제가 보지 말라고 했죠. 제가 보는 건 뭐 10년 이런 거 있죠. 2010년 초반 요런 물량까지는 괜찮아요. 이거는 세력 컨성이 그렇게 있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요 앞부분을 보시면 10년 요 물량을 뚫어냈잖아요. 뭐 앞전에서 한번 뚫어냈네요. 그리고 코로나 고점을 뚫어냈기 때문에 얘도 그렇게 위에 저항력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런 애들은 뭐 차익 실현 얘기 나오고 그러면 뭐 관계자들, 내부자들이라고 하죠 우리가. 그러면 또 한번 심리적으로 꺾일 수도 있다. 얘도 눌렀다 가야 된다는 거, 그죠? 각도가 너무 살벌하기 때문에 그걸 보시면 되고, 얘도 이전 고가 악성 꼬리, 이 꼬리 먹어갈 가능성 상당히 높다. 이렇게 봐야죠. 자, 그리고 대충 월봉에서 박스를 봐도 만약에 이거를 이 물량을 다 소화하고 좀 더 간다면 5만 원까지도, 여기 눌림이 또 5만 원이잖아요. 그죠? 5만 원까지도 상승 가능성은 열어둘 필요는 있다. 근데 역시나 대응은 대응입니다. AI의 끝은 아무도 모른다는 거, 그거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최근에 각도 굉장히 좋은 폴라리스오피스 한글과 컴퓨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